핸디캡 1번 홀이요.
예, 제가 쳐놓고 좀 잘 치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수지입니다. 김태훈 프로와 떠나는 전국 골프장 미리 보기 골프여지도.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김태훈 프로님이 직접 우승을 하셨던 보성 CC와 통도 파인 이스트 CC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희가 오늘 살펴볼 곳은 어디죠?
예, 제주도에 위치한 핀크스 골프클럽입니다. 네, 지금 남자 대회를 작년부터 하고 있고 올해도 지금 SK텔레콤 오픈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마침 또 이게 있길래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골프장이다 보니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핑크스는 저도 꼭 가보고 싶은 골프장이기도 한데 이게 제주도에 있다 보니까 뭐 바람이라든지 날씨 영향을 되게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프로님은 직접 가보셨으니까 이 코스들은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지 오늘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핀크스 GC 이번에는 첫 번째 홀 파4거든요.
네, 우측 내리막이 약간 dogleg 홀인데요.
네.
예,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 우측에 있는 벙커에 최대한 붙여서 좀 공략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남는 세컨 샷 거리도 굉장히 짧고, 그리고 뭐 핀이 어디에 있든 간에 웨지로 붙여서 이제 버디를 할 수가 있는 홀이라서 어떻게 보면 첫 홀부터 약간은 조금 공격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홀인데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아무래도 좀 벙커가 좀 부담스러우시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벙커 쪽으로 공략을 하기보다는 지금 저 가운데 벙커와 벙커 사이 그 가운데 쪽으로 공략을 하시면 뭐 드라이버도 좋고 우드 티샷을 하셔도 좋고 이 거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 그 남는 거리 생각을 하셔서 이제 벙커가 정말 부담스러우시면 벙커보다도 못 가게 하셔도 괜찮고.
네. 한번 끊어서 가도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래도 뭐 페어웨이가 넓기는 넓어서 사실 그것보다는 그 안으로 지나가는 게 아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핀크스 이스트 코스의 두 번째 홀 파3예요.
네.
네, 이거 일단 아마추어가 봤을 때는 너무 해저드가 <laughs> 거슬리는데.
그쵸.
네.
여기는 선수들도 해저드에 종종 들어가기도 하는 그런 홀입니다.
네.
약간 내리막이기는 한데요.
네.
그 그린 앞으로 벙커가 있지만 그 벙커와 이제 벙커 사이로 이렇게 해저드 쪽으로 내리막이 심해서 그 경사를 잘못하면 물에까지 들어갈 수도 있는 약간 그런 홀인데요.
또 그린도 뒤쪽이, 그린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쪽이 상당히 높아요.
네, 높아요. 네.
그래서 길게 치기도 약간 좀 부담스럽고 짧게 칠 수도 없고, 어떻게 보면 좀 핸디캡이 길이에 비해서 어느 정도 핸디캡이 있는 홀입니다.
네.
그래서 가능하다면 이제 최대한 약간 그린 가운데, 뭐 핀이 어디에 있던 간에 약간 가운데 쪽을 공략을 해서 그 뒤에 이제 나머지 퍼팅이나 아니면 좀 벗어났을 때는 어프로치나 이런 걸로 좀 공략을 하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이 홀을 잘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게 아마추어도 딱 중앙으로 떨어지면 너무 좋겠지만 차선책으로 해저드를 피하는 게 어쨌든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조금 멀리 보내는 게 나을까요?
지금 핀 위치가 중앙인데요.
네.
그 왼쪽 앞핀을 제외하고는, 왼쪽 앞핀일 때는 왼쪽 뒤로 가면 절대 안 되고요. 그러니까 왼쪽 앞핀을 제외하고는 뭐 선택을 하자면 왼쪽 약간 뒤쪽이 이제 다음 샷으로 공략을 하기가 되게 수월한 편이에요. 그래서 왼쪽 앞핀일 때는 약간 오른쪽 뒤로 온을 시키려고 하는 게 좋고, 그 왼쪽으로는 굳이 고르자면 왼쪽으로 공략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이스트 코스의 세 번째 홀, 파4 홀인데요. 이번에 첫 번째 홀이랑 조금 비슷한 듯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네. 네, 이 홀은 굉장히 무난한 홀이에요. 그 세컨 지점까지는 거의 평지, 약간 오르막이지만 거의 평지에 가깝고, 그 이후에 이제 오르막으로 올라가는 그린으로, 그 그린까지 오르막으로 올라가는 홀인데, 저희 대회 때는 지금은 이제 스크린이다 보니까 바람이 이렇게 잘 별로 없는데, 저희 대회 때는 그때 당시에는 항상 뒷바람이 많이 불었었어요.
네. 네.
뒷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었고, 그래서 저기 우측에 있는 벙커가 뭐 드라이버를 치든 우드를 치든 들어가는 위치에 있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3번 아이언 티샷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오늘 같이 저 스크린에 있는 저 바람 같다고 하면은 우드를 쳐도 뭐 무난할 것 같고요. 그래서 티샷 하기에도 굉장히 좀 수월하고, 그 뒤에 남는 거리도 이제 웨지 거리가 남다 보니까 조금 편하게 공략을 할 수 있는, 대신에 제 기억에 그린이 약간 앞에서 오르막이 조금 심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것만 조금 조심한다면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홀 중에 하나입니다.
프로님은 또 워낙 장타자셔서 저기 있는 벙커까지 가겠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드라이버 티샷을 해도 괜찮겠죠?
그렇죠. 예, 드라이버가 뭐 한 230 정도까지 나간다고 하면 이제 화이트에 치셨을 때 우측에 벙커가 걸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어차피 왼쪽에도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뭐 드라이버 자신이 있는 분이시라면 왼쪽으로 공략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난 벙커가 정말 싫다 그러면 그냥 우드 티샷을 하셔서 이제 벙커에 못 미치게끔 티샷 공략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네. 네.
네, 핀크스 이스트 코스의 네 번째 홀 파5인데요. 일단 여긴 제주도라서 그런지 일단 탁 트여서 그렇게 막 좁아 보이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어떤 게 주의사항일까요?
네, 여기는 그 산악형은 아니라서요.
네.
티샷을 하기에는 전에 했던 그 보성과 통도보다는 좀 수월한 편이에요.
네.
근데 지금 이 4번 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대회 때 티를 한 칸인가 두 칸 앞에 당겨서 파4로 만들어 쓰거든요.
오.
그랬을 때는 정말 어려운 홀이 돼버려요.
오.
아마 두 칸 정도 같아요. 저기 있는 이제 노란 티 정도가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저 미니맵에서 왼쪽으로 많이 꺾여 있는 그쪽의 왼쪽 면을 향해서 티샷을 해야 돼요.
네.
나무를 넘겨서.
아, 네.
근데 그쪽에 떨어지는 지점이 페어웨이가 다 저쪽 오른쪽으로 경사가 굉장히 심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떨어지면 저 밑에까지 다 굴러 내려가서 그 앞에 있는 나무가 그린을 전부 다 가리게 됩니다.
아. 아.
그래서 남는 거리, 티샷 잘 했을 때 남는 거리는 한 8번 아이언 정도 잡혔던 것 같은데,
네.
정말 티샷 잘하지 않으면 그린까지 온전하게 갈 수가 없는 정말 어려운 파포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제가 예선을 떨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파를 한 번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마추어 분들은 더욱 어려우실 것 같은데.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일단은 오늘의 세팅은 파5니까요.
네.
어렵지 않은 홀이에요, 현재는. 그래서 지금 저 화이트 친다고 하면 똑바로 치시면 뭐 3on, 2on은 어려울지 몰라도 3on은 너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홀이어서 이게 쉽게 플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엔 다섯 번째 홀 파3인데요. 일단 조금 긴 파3죠.
네, 길기도 길고 이제 그린 앞에 바로 해저드가 있어서 조금 위협적인 파3입니다. 근데 지금 다행히 핀은 뒷핀이라서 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해저드는 거의 신경을 안 쓸 것 같긴 한데요.
네.
이제 앞핀일 경우에는 선수들도 굉장히 좀 신경이 많이 쓰긴 하죠. 그린도 지금 저걸 보면 사실 경사가 많이 지어 보이진 않는데 실제로 가보시면 경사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네.
이 홀 역시 어떻게든 가능하다면 핀이 어디든 간에 홀 가운데 쪽에 일단 그린에 온을 시켜놓는 게 가장 중요한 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해저드가 아무래도 좀 압박이 있겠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 홀 정도는 나 그냥 보기하고 가도 괜찮아, 이런 마음으로 약간 오른쪽 공략해서 그냥 two on two putt으로 그냥 보기를 치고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조금 해저드를 피해서 안전하게.
네, 해저드 그 룰대로 하자면 여기서 해저드에 빠지게 되면 거의 원위치 비슷한 자리에서 공을 칠 수밖에 없어요.
해저드 티 때문에.
네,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지 않는 이상.
네. 그러면 한번 시타를 요청드려도 될까요? <laughs>
여기도 이제 저는 약간 핀 왼쪽으로 짧게 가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진짜 딱 왼쪽으로 말씀하신 대로 갔는데
이렇게 해 놓으면 뭐 옆라이가 조금은 있긴 하지만 오르막을 남겨놔 가지고 수월하게 파를 할 수가 있거든요.
핀크스 이스트 코스의 6번째 홀인데요. 이번엔 파4예요. 여기서는 어떤 걸 주의해야 될까요?
먼저 저 앞에 벙커가 두 개가 있어요.
네.
근데 이 홀 역시도 제가 대회 때 경험을 해보니까 뒷바람이 굉장히 좀 많이 부는 홀이에요. 그래서 저 벙커까지가 아마 거의 300 가까이 될 텐데 300 가까이거나 혹은 더 이상 될 텐데도 그 벙커까지 가더라고요.
네.
드라이버를 쳤을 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 벙커 사이에 넣으려고 하거나 오히려 아니면 우드를 쳐서 그 앞에 끊어가는 그게 있었고, 아마추어 분들 역시도 본인의 이제 거리를 잘 생각을 해서 제 생각에는 벙커가 못 미치게끔 티샷을 일단 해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놓으면 아마 한 130, 40 정도 남을 것 같은데, 그린은 그 벙커 주변에 있는 벙커를 제외를 한다면 그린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홀도 일단 티샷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도 넓으니까 티샷의 거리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장타자분들은 조금 벙커를 신경 쓰고 아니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티샷 하셔도 괜찮은 거죠.
그쵸.
핸디캡 1번 홀이요. 화이팅!
네, 핸디캡 1번 홀이라고 하면 일단 어려운 건데 네, 7번 홀 파4인데 이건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이 홀이 바람이 없다고 하면 저 왼쪽에 있는 벙커 두 개가 넘어가요.
네.
캐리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항상 맞바람이 강하게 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왼쪽 벙커 있는 우측 쪽으로 그 공략을 하려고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 들어가는 코스가 굉장히 좁더라고요.
네.
굉장히 좁아서 티샷이 굉장히 어려웠고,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 홀도 길어서 세컨 홀을 그린까지 공략을 하는데 굉장히 많이 남았었어요, 거리가. 아마 저 벙커 벙커 사이에서 핀까지가 제 기억에 한 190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190 가까이 되고 계속해서 맞바람이 불고 있으니까 롱아이언을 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어렵게 플레이됐던 홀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면 일단 프로님이 어떻게 공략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스크린에서도 지금 바람이 좀 있어서 저기 캐리로 지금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그린 우측, 아니 벙커 우측 쪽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넘어가네요.
자, <laughs> 이거는 프로님이니까 가능한.
<laughs> 네, 제가 쳐놓고 좀 잘 치긴 했는데 이제 이게 바람이 이렇게 많지 않을 때는 벙커를 이렇게 넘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대회 때는 항상 바람이 불었어서 저 벙커를 못 넘겼었거든요. 그래서 이만큼 남는다면 사실 크게 어려움은 없는 홀이에요. 이제는 135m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사실 뭐 버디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좀 있습니다. <laughs>
또 버디 찬스가 또 왔어요. <laughs>
라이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도 경사가 좀 있죠, 그린이.
네, 그리고 오르막도 상당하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홀도요. 이번엔 8번 홀인데 이번에도 파4예요. 근데 여기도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이 홀은 그렇게 어려운 홀은 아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왼쪽에 페어웨이가 보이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굉장히 넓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티샷을 하기에도 굉장히 부담이 없는 홀이고, 저 시합을 할 당시에는 이 홀도 뒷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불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기 깃발 있는 핀, 그린이 있는 저쪽인데 저쪽으로 공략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나가면 이렇게 내리막이거든요. 그래서 한 30m 남고 그래서 되게 쉽게 좀 플레이를 했던 그런 홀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오늘은 뭐 바람이 강하지 않으니까 그쪽으로 보고 이제 공략은 못 하겠지만,
네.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치시기에도 무난할까요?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근데 거리가 조금 있어서요.
네.
근데 뒷바람이 있으면 뭐 티샷을 할 때 바람을 타고 거리를 보내주니까 남는 거리가 얼마 안 될 수 있는데, 일단 바람이 지금처럼 별로 없다는 가정하에는 아마추어 분들은 조금 긴 홀이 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도 프로님의 스타일 한번 요청해 드릴게요.
<laughs> 예, 오늘은 어차피 뒷바람이 별로 없어서 그 내리막까지는 이제 못 갈 것 같고 일단 좀 안전하게 쳐보겠습니다.
스윙의 정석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아마추어 분들은 가시면 그래도 좀 앞에 벙커가 무서워서.
네, 근데 사실 이 정도 거리에서 저 벙커는 그 선수들 눈에는 안 들어올 거예요. 왜냐하면 핀도 저기 제일 뒤쪽에 꽂혀 있고 벙커와 거의 한 15m, 20m 가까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정말 큰 뒷땅을 치지 않는 이상 벙커는 넘어가거든요. 대신에 이제 핀이 저렇게 왼쪽 완전 구석에 이제 있다 보니까 저걸 직접적으로 가는 거는 사실 좀 위험한 판단이고요. 이제 뭐 한 3, 4m, 4, 5m 우측으로 조금 짧게 이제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Nice on.
아, 거리가 좀 안 가네요. <laughs> 거리가 조금 더 갔었어야 되는데 오르막이 굉장히 심하죠. 이렇게 오르막이 심하다는 얘기는 넘어갔을 때는 그만큼 내리막이 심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훨씬 나은 거죠. 지금 뭐 버디를 하기에는 거리가 상당히 있기는 하지만 파한데 나온 무리가 없어서 그럼 넘어가면 일단 파하는 게 너무 어려워집니다. 어이구. <laughs>
Nice par. 버디할 수 있었는데.
아니요, 이건 운이 좋았네요. <laughs>
네, 핀크스 이스트 코스의 마지막 홀 9번 홀이죠. 여기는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을지 일단 앞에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보실 것 같아요, 프로님은?
네. 지금 나무가 이제 페어웨이를 가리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페어웨이가 상당히 넓은 홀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기 그 페어웨이 왼쪽 뒤편에 있는 벙커만 조심을 하면 선수들에게는 이제 서비스 홀 중에 하나예요. 이제 드라이버만 잘 쳐놓으면 아이언 가지고 two on을 시킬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제 선수들이 좀 욕심을 내는 홀이기도 하고요. 아마추어 분들도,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화이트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서 지금 아마 이 앞에 있는 이 숲을 넘어서 있다고 한다면은 아마추어 분들도 two on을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좀 왼쪽 벙커를 좀 피해서 우측으로 쳐야겠죠.
근데 또 우측에도 벙커가 있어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또 위험할 것 같아요.
네, 근데 가보시면 그 우측에 공간이 조금 있어요. 공간이 조금 있기도 하고 벙커가 넘어가면 이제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마 근데 이제 그린 주변에 벙커가 굉장히 많고 커요. 그래서 그 벙커에 two on을 하는데 난 벙커가 자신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two on으로 직접 그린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난 벙커가 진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잘라서 한 50m, 60m 정도 남겨서 이제 서드 샷으로 공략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김태훈 프로님과 함께 핀크스 이스트 코스 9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18홀까지 알려주실 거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김태훈 프로와 떠나는 전국 골프장 미리 보기 골프 여지도!
골프 여지도! 안돼! <laughs>